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전문업체 디자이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인테리어는 최근 입주가 시작된 충주 힐데스하임에서 진행되었으며 저희 디자이뉴에서 가장 핫한 인테리어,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바로 웨인스코팅 인테리어입니다. 웨인스코팅 인테리어는 마감 작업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인테리어 필름 시공과 도장 시공 방식입니다. 가정집에서 도장으로 하시게 되면 자칫 도장이 벗겨지거나 관리하기가 힘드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디자이뉴에선 가정집 웨인스코팅 시공 시에 비교적 관리하기가 쉬운 인테리어 필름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웨인스코팅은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웨인스코팅 인테리어를 보시기 전에 해당 세대 평면도부터 보시죠. 이번 충주 힐데스하임에서 진행된 웨인스코팅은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 A타입에서 진행되었으며 시공 범위로는 현관, 복도, 거실, 주방이며 주된 시공은 웨인스코팅 시공과 인테리어 필름 시공입니다. 이 밖에도 등박스 수입벽지 도배, 액자레일 설치, 각방 커튼 블라인드 설치 등 여러 시공을 실시했습니다. 그럼 인테리어 시공 후 사진을 보시기 전에 시공 전 사진과 영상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시공 전 사진과 시공 영상을 먼저 보셨는데요. 벽지가 전체적으로 밝은 톤으로 깔끔하긴 하지만 벽면 많은 부분이 휑하고 허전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럼 이제 벽면 시공 후 사진을 보시면서 어떻게 꾸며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면 시공 후 사진까지 모두 보셨는데요. 시공 전과 달리 집이 휑하면서 허전한 느낌은 온데간데 없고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웨인스코팅은 집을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움을 추구하시는 클라이언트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인테리어인데요. 깔끔한 카페나 사진을 걸어두는 갤러리 같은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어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인테리어입니다. 저희 디자이뉴는 다년간 웨인스코팅을 시공해온 업체로서 입주자님이 원하시는 디자인과 거품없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입주자분들에게 부담없는 인테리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웨인스코팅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시공 문의를 원하시면 블로그 내에 연락처가 있으니 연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디자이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